영상을 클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방법 하나만큼은 꼭 한번 직접 해보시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소주로 기미를 없앤다는 제목을 보고 반신반의하며 들어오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혹시 얼굴에 검버섯이나 기미로 오랜 시간 고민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45년 피부 전문 경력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피부에 놀라운 변화를 일으킬 한 가지 핵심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소주의 알코올이 꿀의 영양분을 피부 깊은 층까지 전달하는 과학적인 원리입니다. 이 원리를 이해하신다면 더 이상 비싼 돈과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간단한 원리 하나로 오늘부터 여러분의 집이 곧 최고의 피부관리실이 될 수 있습니다. 잃었던 웃음을 되찾을 수 있는 방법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45년 동안 흰 가운을 입고 수많은 환자들의 피부만 연구해온 피부과 전문의 양정길입니다. 오늘 드릴 말씀이 어떤 분들에겐 다소 불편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45년 동안 의사로 살아오며 제 양심이 이 사실을 더는 외면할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마시던 소주가 피부를 해치는 독이 아니라 오히려 평생의 고민을 해결할 열쇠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깨달음은 수많은 환자가 아닌 제 외동딸 수현이의 눈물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결혼 후 아이를 낳은 제 딸의 얼굴에 어느 날부터 옅은 안개처럼 기미가 피어나더니 순식간에 얼굴 전체로 번지기 시작했습니다. 의사인 아버지를 둔 덕분에 최고의 치료를 받을 수 있었죠. 최신 레이저 장비부터 고가의 수입 연고까지 제가 가진 모든 의학 지식을 총동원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잠시뿐이었습니다. 기미는 사라지는 듯 하다가도 다시 번졌고 마치 아버지를 조롱하듯 더 짙고 넓게 번져갔습니다. 저는 밤새 의학 서적을 뒤지고 해외 학회 논문까지 찾아봤지만 제 딸의 얼굴 앞에서는 모든 지식이 무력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가족 사진을 찍기 직전 활발하던 제 딸이 고개를 숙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빠, 나만 빼고 찍으면 안 될까? 그 순간 제 심장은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수많은 사람의 피부는 고쳐줬지만 정작 제 딸의 얼굴 하나는 지켜주지 못했으니까요. 제 자신이 무력하게 느껴질 때마다 얼마나 한심했는지 모릅니다. 의사 가운을 찢어 던지고 싶었던 밤도 여러 번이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이 아파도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그 벽 앞에서 절망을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모든 걸 내려놓고 싶던 어느 날 고향의 어르신 박순자님이 진료실로 찾아오셨습니다. 제 얼굴을 보시곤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씀하셨죠. 원장님, 무슨 일 있으시오? 제 딸 이야기를 들으시더니 무심히 한마디 하셨습니다. 우리 때는 얼굴에 뭐 나면 소주에 꿀을 타서 발랐는데 그게 약이었지. 소주를 얼굴에 바른다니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45년간의 의학 지식이 그 말을 비웃었죠. 그러나 그날 밤 잠 못 이루는 딸아이 방문 앞에 선 저는 아버지로서 간절함이 자존심을 이겼습니다. 그리고 2주 후 딸에게서 떨리는 목소리로 전화가 왔습니다. 아버지, 정말 옅어지는 것 같아요. 그 한마디에 수년간의 마음고생이 눈 녹듯 사라졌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의사로서 믿기 힘든 그 현상을 역으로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바로 그 이야기의 시작입니다. 끝까지 보셔야 전체 맥락을 정확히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꿀 알레르기가 있거나 특정 피부 타입인 분들은 주의사항을 꼭 확인하세요. 지혜건강 채널을 처음 방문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 한 번의 클릭이 여러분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매주 저는 45년간 수천 명의 환자를 치료하며 검증한 건강의 비밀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방법으로 피부 건강을 되찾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피부가 진짜로 원하고 있는 도움, 바로 꿀의 올바른 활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주는 단순한 술이 아닙니다. 굳게 닫힌 피부의 문을 열어주는 특급 열쇠입니다. 우리 피부의 가장 바깥에는 보이지 않지만 단단한 성벽, 즉 각질층이 있습니다. 벽돌과 시멘트처럼 촘촘히 쌓여 외부의 해로운 물질을 막는 역할을 하지요. 하지만 동시에 아무리 좋은 성분이라도 안으로 스며들지 못하게 막는 철옹성이기도 합니다. 제가 수많은 환자를 보며 느낀 개온, 비싼 크림을 발라도 효과를 보지 못하는 이유는 성분이 아니라 문을 여는 열쇠가 없기 때문입니다. 소주의 알코올 성분은 이 단단한 시멘트를 잠시 부드럽게 만들어 성벽의 문을 살짝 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 문이 열렸을 때 이야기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뒤이어 꿀의 유효 성분들이 피부 속 깊은 문제 부위까지 스며들 수 있도록 돕는 단계가 시작됩니다. 이것이 바로 소주 스킨의 첫 번째 과학적 비밀입니다. 이 부분을 설명할 때마다 저는 늘 최판석 어르신이 떠오릅니다. 평생 뜨거운 햇볕 아래에서 일하셨던 분이라 얼굴 피부가 유난히 두껍고 짙으셨죠. 그분이 하신 말씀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원장님, 제 얼굴은 평생 일하면서 만들어진 갑옷이에요. 아무리 좋은 걸 발라도 쇠가죽처럼 겉돌기만 합니다. 실제로 자식들이 사다 준 고가의 화장품을 여러 번 사용해도 아무 효과가 없다고 하소연하셨습니다. 그만큼 햇빛과 세월이 만든 피부의 장벽이 너무 단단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이 방법을 알려드린 후 불과 2달 만에 얼굴빛이 눈에 띄게 환해졌습니다. 어르신은 이제야 화장품 값이 아깝지 않다며 요즘은 거울 보는 즐거움이 생겼다고 하셨습니다. 집에 있는 소주 한 병이면 충분합니다. 단, 과일 맛이 나는 소주나 25도 이상의 담금주는 절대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알코올 농도가 너무 높으면 피부의 수분을 빼앗아 자극을 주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우리가 흔히 마시는 20도 내외의 맑은 희석식 소주를 사용해야 합니다. 불필요한 당분이나 첨가물이 들어간 제품은 오히려 피부에 해가 될 수 있습니다. 화장대 위에 비싼 화장품이 먼지만 쌓여 있지는 않으신가요? 어쩌면 그 화장품이 효과가 없었던 것이 아니라 피부 속으로 들어갈 문이 닫혀 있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소주가 그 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한다면 이제 그 안으로 들어갈 진짜 치료제는 바로 꿀입니다.
꿀은 단순한 달콤한 음식이 아니라 피부의 녹을 제거하는 천연 치료제입니다. 꿀 속에는 수백 가지 효소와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피부세포의 활동을 돕고 노화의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를 제거합니다. 마치 자동차의 녹을 닦아내듯 꿀은 피부 속 노폐물과 색소 침착을 완화시킵니다. 또한 꿀에 자연적으로 포함된 과산화수소는 나쁜 균을 없애고 염증을 진정시켜 기미나 잡티가 생기는 환경을 깨끗하게 정리합니다. 더불어 꿀의 아미노산과 비타민은 손상된 피부 세포에 영양을 공급해 멜라닌 색소가 과도하게 생성되는 과정을 정상으로 되돌립니다. 여든을 바라보는 김복자 어머님은 피부가 예민해 고가의 미백 제품을 사용하다 얼굴이 붉게 달아올라 한 달간 고생하셨습니다. 이후에 무엇을 발라도 두려워하셨죠. 제가 이 방법을 권해드리며 꿀은 인체와 가장 가까운 천연 성분이라 자극이 거의 없다고 설명드렸습니다. 어머님은 조심스레 시도하셨고 한 달 뒤 놀라울 정도로 편안하고 건강한 피부로 돌아오셨습니다. 기미가 점차 옅어지는 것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그때 깨달은 것은 순한 것이 가장 강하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꿀을 선택할 때 꼭 기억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설탕을 섞은 가짜 꿀이나 설탕물을 먹고 자란 벌이 만든 사양 벌꿀이 아닌 진짜 꽃에서 얻은 천연꿀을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트에서 구매하실 때는 반드시 성분표를 확인하세요. 어떤 종류든 천연꿀이라면 괜찮지만 일반적으로 색이 짙은 밤꿀에는 항산화 성분이 조금 더 풍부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집에 있는 꿀은 어떤 꿀인가요? 혹시 설탕물에 가까운 꿀을 얼굴에 바르려던 건 아니겠죠? 이제 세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단계인 45년 양심이 담긴 황금 비율을 지켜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재료라도 비율이 틀리면 효과가 사라집니다. 소주와 꿀의 조합에서는 이 균형이 핵심입니다. 소주가 많으면 피부가 건조해지고 꿀이 많으면 끈적여 흡수를 방해하며 모공을 막을 수 있습니다. 수많은 실험 끝에 찾아낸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황금 비율은 소주 한 숟가락에 꿀 한 방울, 정확히 쌀 한 돌 크기입니다. 이 혼합물을 깨끗한 유리 그릇에 담고 나무 젓가락이나 대나무 젓가락으로 섞어주세요. 부드럽게 섞어주세요. 젓가락은 꿀의 유효 성분과 화학 반응을 일으킬 수 있으니 사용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녁 세안 후 깨끗한 화장솜에 제품을 묻혀 고민되는 부위에 문지르지 말고 톡톡 두드리듯 발라주세요. 약 10분 후 미지근한 물로 가볍게 헹궈내면 됩니다. 이만수님은 효과를 서둘러 보고 싶어 소주를 3스푼이나 넣었다가 얼굴이 붉어지고 건조해져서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정확한 비율과 방법을 다시 알려드리자 피부가 편안해지고 기미가 옅어지는 변화를 경험하셨죠. 과하면 부족함만 못하다는 말 정말 틀리지 않습니다. 반드시 기억하세요. 얼굴 전체에 바르기 전 귀 뒤나 팔 안쪽의 피부에 먼저 소량을 테스트해보세요. 하루 정도 지켜본 후 이상이 없을 때 얼굴에 사용해야 합니다. 가렵거나 붉어지면 즉시 중단하고 상처나 염증이 있는 부위에는 절대 바르지 마세요. 잘못된 정보로 따라 했다가 오히려 피부가 나빠진 경험 한 번쯤 있으시죠? 정확한 방법이 얼마나 중요한지 잊지 마세요. 이제 네 번째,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만을 위한 특별한 비법을 공개합니다. 지금까지는 기본이었지만 오늘은 학회에서도 공개하지 않았던 제 노하우를 드립니다. 피부가 예민해 소주 알코올이 부담스러운 분들은 녹차 우린물을 사용해보세요. 녹차의 카테킨, 특히 EGCG 성분은 세계적으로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염증을 완화하고 피부를 진정시키는 데 탁월합니다. 이 녹차와 꿀이 만나면 자극은 줄고 효과는 극대화됩니다. 69의 윤정희님은 주사 피부염으로 얼굴이 자주 붉어졌는데 소주 스킨이 따갑다고 하셔서 제가 이 녹차꿀 스킨법을 권했습니다. 차갑게 식힌 녹차 한 스푼에 꿀 한 방울. 방법은 동일합니다. 이후 윤정희님은 피부가 한결 진정되며 기미와 홍조가 함께 개선되는 놀라운 결과를 보셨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은 소주꿀 스킨을, 한 번은 녹차꿀 스킨을 번갈아 사용하면 더욱 좋습니다. 피부에 휴식을 주며 영양을 공급하는 것이죠. 단, 녹차 티백은 뜨거운 물에 우려낸 뒤 반드시 냉장 보관하여 차갑게 식혀 사용하세요. 뜨거운 상태에서는 꿀의 효소가 파괴됩니다. 이제 여러분은 피부 상태에 따라 방법을 조절할 수 있는 진정한 전문가가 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45년간 환자들을 돌보며 깨달은 핵심 지혜입니다. 결국 소주는 닫힌 피부의 길을 열어주고 꿀은 그 길을 따라 들어가 치유를 완성합니다. 겁니다. 이 단순한 원리를 깨닫기까지 복잡한 화학식과 어려운 의학 용어 속에서 살아온 제가 부엌 찬장에서 그 해답을 찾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솔직했습니다. 요즘 제 딸은 다시 예전처럼 밝게 웃습니다. 영상 통화를 걸면 화면 가득 환한 미소로 저를 반기며 아빠, 오늘 내 피부 좋아 보이지? 하고 장난스럽게 말합니다. 그 목소리 속에서 예전의 자신감을 되찾은 딸의 모습을 느낄 때면 저도 모르게 눈시울이 뜨거워집니다. 그 웃음 하나를 되찾기 위해 저는 45년의 지식보다 더 소중한 것을 배웠습니다. 잠시 눈을 감고 떠올려 보세요. 지난 세월 가족을 위해 헌신하느라 자신을 돌볼 겨를이 없던 아내의 얼굴, 사회생활과 자녀 양육으로 어느새 웃음을 잃고 거울을 피하게 된 딸과 아들의 얼굴을요. 어쩌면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한숨을 내쉬는 바로 당신 자신의 얼굴일지도 모릅니다. 좋은 것은 나눌수록 그 가치가 커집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을 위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경로당, 성당, 교회, 마을 모임에서 한 번쯤 보여주신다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겁니다. 우리가 서로의 아름다움을 지켜주는 세대가 된다면 얼마나 멋질까요? 피부 건강은 건강한 노년의 자신감과 직결됩니다. 여러분이 바로 그 선한 변화의 시작점이 되어주세요. 여기까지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이라면 이미 마음속에 작은 변화의 불씨가 피어오르고 있을 겁니다. 그 불씨를 꺼트리지 말고 활활 타오르는 불꽃으로 키워보세요. 그 시작은 바로 지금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입니다. 구독은 단순히 다음 영상을 받는 행동이 아닙니다. 양정길, 그리고 이 영상을 함께 보고 있는 수많은 분들과 함께 건강한 변화를 만들어가는 첫걸음입니다. 아름다움을 되찾는 이 여정에 함께하겠다는 약속입니다. 구독해 주시면 피부 나이를 10년 젊게 돌리는 저의 노하우와 45년간 쌓아온 또 다른 건강의 비밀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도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응원이 제가 지치지 않고 꾸준히 연구하며 더 많은 분들께 올바른 피부관리법을 전달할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흔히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를 때라고 하죠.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그때가 진짜 시작해야 할 순간입니다. 우리의 피부는 마른 땅과 같습니다. 오랫동안 방치하면 거칠고 갈라지지만 오늘부터라도 매일 꾸준히 물을 주면 다시 촉촉함을 되찾고 새 생명을 틔울 힘을 얻게 됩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진정한 약은 비싼 약이 아니라 꾸준함이라는 이름의 약입니다. 작은 실천 하나가 거울 속 표정을 바꿉니다. 건강하고 당당한 100세 인생 우리 함께 만들어 갑시다. 45년간 환자들을 돌보며 얻은 모든 지식과 경험을 다해 여러분의 평생 피부 주치의이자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그 위대한 첫걸음은 오늘 밤 부엌에 있는 소주 한 병과 꿀 한 숟갈에서 시작됩니다. 저를 믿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빛나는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